오늘은 유월 칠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읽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물었어요. 부활이 가능하냐? 어떤 원리로 부활이 가능한 것이냐? 라고 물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바울이 무엇으로 비유를 하냐면 씨앗으로 비유를 해요. 너희들이 곡식을 심을 때 씨앗을 심지 않느냐? 근데 그 씨앗과 그 곡식의 모양이 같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씨앗이 땅에 들어가서 썩어야, 죽어야 새로운 식물이 나고 그것이 우리가 열매 맺는 것을 보지 않겠느냐. 자, 하나님이 그 씨앗을 죽이고 다시 새로운 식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 사람 또한 그렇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나는 것, 하나님은 이미 씨앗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부활을 믿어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그런 것들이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당연한 것으로 알았지만 가만 생각해 보면 그게 불가능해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씨앗, 정말로 그 씨앗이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 벼가 되고 밀이 되며 나무가 됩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원리를 만드셨고요. 사람 또한 그렇게 될 것을 이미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못 믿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부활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 한번 읽어볼게요. 육체는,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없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자, 또 묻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면 부활이 된다는 것을 믿겠다. 그런데 부활하면 몸이 있느냐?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육체가 땅에 묻힐 텐데 부활했을 때 그 육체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또 물었던 것 같아요. 그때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하죠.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라 사람의 육체도 있고 짐승의 육체도 있고 새의 육체도 있다. 그런데 그 육체의 육체는 뭐냐면 그 땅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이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땅의 영광이요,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땅에 적합한 육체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다. 그런데 하늘나라에 가면 우리가 부활하면 하늘의 영광을 위하여 또 다른 육체가 준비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나라에 맞는 또 다른 육체, 지금 이런 육체가 아니라 또 다른 육체를 입게 될 것이니라 라고 바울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십일 절을 보니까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 다르다. 즉 땅의 육체와 하늘의 육체가 다르다. 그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다라고 바울은 설명해 주고 있어요. 사십오 절부터, 아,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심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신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썩을 것으로 심지만 하늘나라에 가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아나며 우리의 육체가 욕된 것이지만 하늘나라에 가면 영광스러운 것으로 바뀌며 우리의 육체는 약한 것이지만 하늘나라에 가면 강한 것으로 바뀔 것이며 우리는 육의 몸이지만 신령한 몸으로 바뀔 것이다. 즉 우리 육체는 달라질 것이다. 그러나 육체는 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앞에 있는 것들은 세상의 이 육체와 우리의 삶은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약한 것이며 욕된 것이며 육신의 것이며 신령치 못한 것이며 이렇게 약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나라에 갔을 때는 어떻게 돼요? 약한 것이 강한 것이 되며 욕된 것이 신령한 것이 된다 이 말이에요. 즉 하늘나라에 갔을 때 부활했던 우리의 모습은 완전한 형체로 바뀌어질 것이다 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땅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불완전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 하늘을 바라보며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할 때에 우리는 완벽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거듭나게 될 거예요. 그것이 구원이다. 그것이 부활이다 라고 바울은 설명해 주고 있어요. 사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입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 아, 사십오 절부터 읽을게요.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엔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여기 보시면 첫사람 아담 그리고 둘째 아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첫째 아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이고요. 마지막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 그렇죠. 하나님이 생명이 된지라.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알겠죠? 그런데 둘째 아담은 뭐라고 했습니까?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라.
둘째 아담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고요. 아담은 산 영이야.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 다른 말로 구원을 주시는 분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분이 우리를 살려주기 때문에 살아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 사십칠 절 보니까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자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 형상을 입은 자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느니라 그랬어요. 우리 육체는 뭐예요? 흙에 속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영이 하늘에 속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구원은 확실하며 우리의 부활은 확실하다. 우리는 신령한 몸을 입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우리의 소속은 어디 있느냐? 이 땅이 아니라 흙이 아니라 저 하늘에 속한 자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들이 이 부활할 것에 대한 의심을 하지 말며 확신에 거하며 그리고 부활한 자의 삶을 살아갈지어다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요, 내가 구원받을 것에 대한 흔들림이 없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육체와 여러분들의 영혼은 반드시 구원받을 것이며 반드시 부활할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은 분명히 우리에게 일어날 것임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